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람의 통치 기간에 대한 서술입니다. 여호사밧이 죽은 후에 그는 삼십이 세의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가 주전 팔백사십구 년입니다. 그는 팔 년간 유다왕국을 다스리다가 사십 세 젊은 나이로 병들어 죽습니다. 유다왕국은 그의 통치로부터 급격하게 나락의 국면으로 전환됩니다. 성경은 여호람의 악한 통치를 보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준엄한, 준엄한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린 자는 하나님께서 징계의 막대기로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여호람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여호람은 하나님의 길을 버리고 다윗과 선왕들의 길을 버렸습니다. 대신 그는 아합의 길을 쫓아 악행을 행하였습니다. 그는 산당을 세워 백성들을 우상 숭배의 길로, 음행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할 왕이 오히려 백성들을 미혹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하나님을 대놓고 무시한 것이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는 겸비하여 회개하는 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경고받은 그대로 병들어 죽습니다. 그런데 화를 당한 것은 그 혼자만이 아니죠. 여호람의 가족과 그의 백성들이 전쟁과 죽음의 재앙을 겪습니다. 엄청난 불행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그 불행은 우연한 불행이 아니라 명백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여호람은 아버지 여호사밧의 길을 따르지 않고 아합의 악한 길을 따랐습니다. 아합의 길이란 종교적으로는 바알 숭배를 하는 혼합주의적 종교의 길이요, 정치적으로는 부와 번영을 추구하는 세상 방식의 현실주의 정치 노선입니다. 그가 길었던, 걸었던 길은 믿음의 길이 아니라 욕망의 길이었던 셈입니다. 여호사밧은 죽기 전에 그의 아들들에게 금은 보물 등 많은 것들을 물려주었습니다. 각 왕자들에게 각 성읍도 선물로 주었습니다. 아마도 형제들이 각기 힘을 가지고 장자의 왕권을 보위하라는 뜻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람은 자기 왕권을 강화하기 위하여서 이 아우들을 모두 죽입니다. 방백들 몇 사람도 모두 숙청의 대상이 됩니다. 그는 자신을 도울 수 있는 조력자들을 자신의 경쟁자로 여겼습니다. 피해 숙청으로 모두 제거해버렸습니다. 그의 권력 욕구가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그가 피해 숙청으로 권좌를 틀어쥐었을 때에 자신의 위가 팔 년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불행의 시작은 어디서부터였을까요? 그것은 아합의 딸 아달랴와의 결혼부터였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사랑하는 여러분, 결혼은 한 사람의 일생을 결정하는 중대사가 아닙니까? 성경은 그의 결혼이 패망의 원인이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내가 된 아달랴는 이세벨의 딸이 아닙니까? 이세벨은 유명한 악녀이죠. 특별히 바알 숭배 신학에 열심히 득심한 여인이 아니었습니까? 아달랴는 이 이세벨의 영향 아래서 성장한 여인입니다. 여호람은 이 여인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했을 것입니다. 권력욕이 강한 그가 욕망의 종교인 바알 종교에 깊이 물든 이 여인에게서 어떤 영향을 받았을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결국 이 여인으로 인해서 그의 손자들도 그녀의 손에 모두 살해당하는 비극을 초래하게 되죠. 그가 악한 길로 간 동기는 바로 정략 결혼, 잘못된 혼인정책 때문이었습니다. 이 정략 결혼은 정치 군사적으로 국가를 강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수단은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 유다 왕이 걸어야 할 길이 아니었습니다. 아합은 그런 길을 능하게 걷던 자였습니다. 아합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지만 그의 치세 동안에 북이스라엘은 경제적 번영을 누렸습니다. 잠시 동안의 악인의 형통을 누린 것이죠. 여호람은 그것이 부러웠을지 모릅니다. 그 길을 따라가면 유다 왕국도 형통의 길이 있을 거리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자신이 누구인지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린 자의 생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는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유다는 결코 이스라엘과 같지 않습니다. 유다는 다윗 왕권의 계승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줄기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언약 백성들에게 아합과 같은 악인의 형통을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악인의 형통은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가짜 형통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사라지면 지혜도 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믿음이 사라지면 볼 것을 보지 못합니다. 뻔한 결과도 보이지 않습니다. 믿음이 사라지면 세상의 것들이 더 커 보이고 더 좋아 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사라지면 그 자리에 세상 가치와 방식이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합니다. 믿음 대신에 현실주의 정책을 택한 결과 여호람의 나라는 부강해진 것이 아니라 결국 쪽박을 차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유다의 지배권 아래에 있던 봉신국가 에돔과 립나가 유다의 반기를 들고 유다의 영향력 아래서 벗어나 버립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아라비아 사람들이 유다를 침공합니다. 왕국의 재물을 약탈합니다. 가족들마저 탈취해 갑니다. 결국 그 자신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불치병으로 죽습니다. 그는 죽어서도 그의 시신이 분향을 받지도 못합니다. 그의 죽음을 슬퍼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는 죽어서도 왕실의 묘실에 묻히지 못합니다. 그는 유다 왕들 중 가장 비극적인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가 이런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통하여서 경고하셨죠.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망하는 자의 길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여호람은 하나님의 분명한 경고를 받았지만 그 경고대로 병들어 죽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도 그것을 회개의 기회로 삼지 못합니다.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의 결국은 패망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대로 그의 자녀들과 아내들이 탈취를 당하죠. 하나님의 경고대로 하나님이 격동시킨 주변 민족들에게 재앙을 당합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 의지적으로 반역하는 자를 치시는 하나님의 몽둥이였습니다.
여호람은 자기 아우들을 모두 죽일 만큼 강한 권력 의지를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세운 것은 아무것도 없고 무너뜨린 것밖에 없습니다. 그가 아합의 길을 따라갔던 것은 그가 믿음의 길을 버리고 욕망의 길을 따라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달려간 욕망의 길에서 그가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의 삶은, 그의 비극적인 삶은 믿음의 길 대신 욕망의 길을 택한 자의 결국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앞에는 어떤 욕망의 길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욕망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야 합니다. 우리의 욕망은 말씀과 지도의 통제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법은 사람이 준행할 때에 생명을 얻는 법이 아닙니까? 우리가 걸어야 할 믿음의 길은 죽는 길이 아니라 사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